성도 여러분, 오늘은 8월을 시작하는 첫 주간 화요일 하나님 앞으로 함께 나아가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이 찬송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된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겸손히 내 마음 드립니다. 나의 모든 것 받으소서. 나의 맘 깨끗게 씻어주사. 주의 길로 행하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된 것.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사 주님의 빛 비추게 하소서. 내가 원하는 한 가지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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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주님의 기쁨이 되는 것.
오늘 하나님 말씀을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함께 보시겠습니다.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다시 한번요. 나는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아멘. 하나님을 아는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파운데이션, 근본 같은 것, 에센스 꼭 필요한 것이죠. 하나님을 아는 것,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 예. 한 선교단체는 Knowing God and make Him known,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알게 하자라는 표현을 쓰는데 참 좋은 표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여기 안다라는 말, 하나님을 안다 쓰여진 히브리어 야다라는 말은 경험적으로 안다라는 것입니다. 관계적 용어인 것이죠.
하나님과의 친밀함, intimacy with God, 하나님과의 친밀함을 누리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알아가는 것입니다. 관계라는 말씀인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말씀에서 지난 시간 계속 살펴본 대로 7 a.m. 나는 무엇 무엇이다 라는 것을 계속 말씀을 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그렇게 말씀하셨죠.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나는 참 포도나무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내 아버지는 농부이시다 라고 말씀하셨죠. 농부이신 하나님, 성부 하나님, 농부이신 하나님. 예, 여기 농부라는 비유적인 표현은, 농부는 바로 열매를 기대하고 수고하는 분을 말합니다. 열매를 기대하죠. Fruitful. 여러분, 봄과 여름에 수고하여서 가을에 열매를 거두들일 때 얼마나 그 기쁨은 큰 것입니까? 그리고 농사짓는 일은 생각보다 무척 어려운 일입니다. 뜨거운 태양볕 아래서 곡식을 가꾸는 것, 돌보는 것, 정말 어려운 그런 일인 것이죠. 예, 하나님께서는 이런 모든 수고를 하시면서 우리 인생들에게 기대가 있으십니다. 그것은 바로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삶입니다. 이 fruitful life, 예, 풍성한 열매, 예, 생명의 삶을 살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일을 위해서, 바로 열매 맺는 삶을 위해서, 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열매, 우리에게 복이 되는 생활의 열매, 그것을 얻게 하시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육을 입고 오셨습니다. 성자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것이죠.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 부활하셔서 우리의 참 소망이 되어 주셨습니다. 여러분, 열매 맺는 삶을 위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예, 가지인 우리가 포도나무에 꼭 붙어 있는 것입니다. 포도나무에서 우리에게 수분이 공급이 되고, 그리고 때를 따라 양분, 영양분이 흘러 들어올 것이기 때문인 것이죠. 가지가 홀로 열매를 맺는 법이 없습니다. 나무로부터 이런 진액을 빨아들이는 것이죠. 바로 abiding faith, 나무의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꼭 붙어있는 것, 그래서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이 abiding faith, 예수님 앞에 꼭 붙어 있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그것은 가지의 운명이기도 합니다. 데스티니와도 같은 것이죠. 가지가 나무에 있어서 열매를 맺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 신앙은 무엇 무엇을 했느냐 하는 그런 doing보다 무엇을 많이 성취했느냐 하는 그 doing보다는 오히려 being, 예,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 닮아가는 그런 being, 존재적인 그런 일들을, 예, 관계적인 신앙이 바로 기독교 신앙에서 매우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예, being, doing 모두 중요하지만 being이 중요하죠. 예, 존재가 됨이 중요한 것입니다. 예, 그렇지 않고도 성취를 이루는 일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꼭 우리는 예수님 앞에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8절에 너희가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예, 꼭 열매를 맺어야 되죠. 그리고 너희는 내 제자가 되리라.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 열매 있는 삶을 살아야 하고요. 열매로서 우리 크리스천 성도의 존재를 알 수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께서 기뻐하실 것이요, 영광을 받으실 것이요. 그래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 우리 신앙의 매우 중요한 그런 목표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치면서 이 Abiding Faith를 꼭 기억하십시다. 제가 오래전에 외워두었던 문구인데요. Abiding Faith, 예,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그런 말씀입니다. 예수님께 꼭 붙어있는 신앙생활. 지난주간 셀 모임에서 피드백을 이제 말씀드려 나눌 때 한 지체가 저는 그저 오늘 메론 물가라는 그런 단어를, 그런 지리적 용어를 안 것으로 만족합니다. 그렇게 sharing 나눔을 가졌는데, 오늘 우리가 Abiding Faith, 너희가 내 안에 거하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이 말씀을 꼭 기억하십시다. 승리하시는 한 주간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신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 주님의 기쁨 되기 원하네. 내 마음을 새롭게 하소서. 새 부대가.